음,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육은 이의 x제곱 곱하기 삼의 y제곱 곱하기 오의 z일 때 z일 때 x, y, z에 대하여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값을 구하세요. 지수법칙을 이용하여 주어진 식 간단히 하기. 우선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는 이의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육은 이 곱하기 삼. 그러면 이 하나, 둘, 셋, 넷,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 몇 개, 삼 두 개 곱하기 오. 자, 이때 x값은 사 더하기 y값은 이 더하기 z값은 일 하면은 칠. 답은 칠이 되지. 그 다음 옆으로 갈 게 어렵지 않으니까, 자, 여기는 곱하기고 여기는 더하니까 우리가 식 정리할 때 조심해야 되겠지? 자, 오의 세제곱을 세 번 곱했으니까 너는 오의 세제곱에 세제곱이고 곱하기 이의 여덟 제곱을 네 번 더했으니까 너는 이의 여덟 제곱에 네 제곱이 아니라 이의 여덟 제곱 곱하기 사가 되는 거야. 됐지? 그러면 얘는 오의 아홉 제곱 곱하기 이의 여덟 제곱 곱하기 이의 제곱. 그러면 오의 아홉 제곱 곱하기 이의 열 제곱. 그러면 이 작은 지수에 맞춰서 얘를 가르면 이 곱하기 이의 아홉 제곱 곱하기 오의 아홉 제곱. 그러면 얘는 다시 쓰면 이 곱하기 십의 아홉 제곱이 돼서 몇 자리 자연수? 여기 숫자 한 개에다가 지수 더하면 되니까 일 더하기 구 해서 열 자리 자연수가 되는 거지. 열 자리. 각 자리 숫자의 합은 얼마겠니? 그냥 얘는 이 하나밖에 없겠지. 수, 수 더해줄 수 있는 수는 나머지는 다 아홉 개가 영이니까. 그것도 생각하기. 그 다음 이거 열 자리. 음, 그 다음엔 유제 일 번. 예제 일 번이랑 비슷한 문제지. 얘를 다시 다 소인수 분해를 다시 해서 정리하면 되는 거니까 십은 십은 이 곱하기 오, 이십은 사 곱하기 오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오, 삼십은 육 곱하기 오니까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사십은 팔 곱하기 오니까 팔은 이의 네 제곱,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
자, 이제 이걸 정리를 하면 이 하나, 둘, 셋, 넷, 일곱 개. 이에 일곱 제곱 곱하기 삼은 하나 있네. 삼 곱하기 오는 하나, 둘, 셋, 넷, 오의 네 제곱. 따라서 x가 칠, y는 일, g도, g는 사. 답은 이, 이가 되고, 그 다음 얘도 조심. 너는 이의 제곱에 몇 번 곱했어? 네 번. 이의 제곱에 네 제곱 곱하기 오의 일곱 제곱을 몇 번 더 했어? 네 번. 자, 얘는 몇 자리 자연수입니까? 그러면 풀면 이의 여덟 제곱 곱하기 오의 일곱 제곱 곱하기 이의 제곱. 그럼 우리 어차피 칠에 맞출 거니까 너는 이의 일곱 제곱 곱하기 오의 일곱 제곱 곱하기 여기 하나 남은 거랑 더하면 이의 세제곱. 그럼 얘를 다시 쓰면 팔 곱하기 십의 일곱 제곱. 몇 자리 자연수입니까? 너는 팔하고 공이 일곱 개가 붙어 있으니까 팔, 아이고, 일 더하기 칠은 팔. 몇 자리 자연수? 여덟 자리. 가끔가다 여기서 팔하고 칠 더하는 친구 있는데 절대 그러면 안 돼. 이 팔은 숫자 한 개를 의미하는 요렇게 식을 써야 되는 거야.